이별 후 꼭 시청할 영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별 후 다시 사랑을 시작하는 법. 혹시 요즘 마음 한쪽이 텅 빈 느낌 들진 않으세요? 오늘은 이별 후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 전 우리 마음이 먼저 회복되는 과정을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이별의 아픔 인정하기. 이별은 누구에게나 아픔이에요. 괜찮다고 말해도 마음은 아직 그 사람을 붙잡고 있죠. 하지만 마법처럼 상처가 사라지진 않아요. 단지 시간이 우리를 조금씩 회복하게 만들어줄 뿐이에요. 힘들고 지쳐도 그 상태를 인정해도 된다. 지금 이 시간도 치유의 한 과정이니까요. 나를 돌보는 시간. 새로운 사랑을 만나기 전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건 나 자신을 다시 알아주는 일이에요. 그동안 너무 누군가에게 맞추느라 내 마음은 뒤로 밀려 있었잖아요. 이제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 내가 가고 싶은 곳, 내가 행복해지는 일을 찾아보세요. 그게 바로 진짜 다음 사랑을 준비하는 시작이에요. 새로운 만남을 두려워하지 말아요. 이별 후에는 다시는 사랑하지 못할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새로운 사람은 과거를 지우기 위해 오는 게 아니라 우리를 더 성장시키기 위해 오는 거예요. 사랑은 늘 같은 형태로 오지 않아요. 이번엔 더 성숙한 마음으로, 더 따뜻한 인연으로 찾아올 거예요. 새로운 희망. 사랑은 끝나는 게 아니라 모양이 바뀌는 거래요. 그 사람과의 추억은 이제 당신의 일부가 되었어요. 그러니 이제 미소 지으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해도 돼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라요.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영상 만들기에 도움이 됩니다.